김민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요, BYD와 그리고 테슬라, 국내 2차전지 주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BYD, 여러분 BYD에 대해서 많이 모르시죠? BYD는 중국에서 이제 전기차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원래는 배터리만 만들었던 기업인데 이제는 배터리뿐만 아니라 어디까지 가고 있냐? 전기차, 핸드셋 이 모든 것을 가져가고 있는 사실상 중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전기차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BYD의 매출이 1100억 달러를 돌파를 했는데요. 2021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막대한 매출을 낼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오토라고 써있는 게 전기차입니다. 전기차 매출이 폭등으로 증가를 하게 됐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배터리는 매출이 많이 안 났습니다. 배터리는 매출이 많이 안 났고 전기차 위주의 매출이 나오면서 어떻습니까? 본격적으로 시장에 테슬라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도 있다, 우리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그런 기업이 BYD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BYD의 매출을 보면요, 기본적으로 처음에는 이 회색선이 배터리거든요. 배터리가 100%였다가 2021년도부터는 어떻습니까? 본격적으로 전기차를 훨씬 더 많이 투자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배터리에만 너무나도 의존하는 것보다 전국적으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 전기차 산업에 진출을 해서 어떻습니까? 중국의 지금 13억 인구가 13억 인구 중에 10%만 전기차를 탄다고 하더라도 엄청난 매출이 예견이 돼 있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해도 BYD는 시장에 진출해서 지속적인 매출을 이끌어냈습니다. 2021년도부터 본격적인 매출을 내기 시작했고, 그리고 2023년도에는 정점을 찍었습니다. 사실 자동차 부문이 전체 매출의 80%를 차지했다는 건 업계에서 완벽한 피봇이 진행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에만 머물러 있는 전기차 시장이 아쉬웠던 걸까요? BYD는요, 미국 빼고 전 세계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멕시코, 브라질, 헝가리, 인도네시아, 파키스탄, 태국, 우즈베키스탄 이렇게 공장을 짓고 있는데 여기에 미국만 빠져 있죠. 그런데 브라질이랑 이런 건 무슨 상관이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브릭스라는 거에 연관돼 있습니다. 브릭스라고 해서 미국의 달러를 탈피하고 본인들만의 이제 자주적인 그런 거래를 하기 위해서 이제 브릭스를 결성을 했는데, 보시면 브라질과 이런 미국을 뺀 모든 국가에 어떻습니까? 공장을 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버는 족족 어떻게 했다? 다 여기다 갖다 썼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2차 전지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국내 주식이 하락하는 이유가 뭘까요? 간단합니다. 중국이 너무나도 싸게 하다 보니까 어때요? 우리나라에서 맞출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나라만 못 맞춥니까? 테슬라도 원가 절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중국의 매출이 늘어나는 건 뭐냐면 계속 계속 가격을 깎고 있다는 것이죠. 마진을 봤을 때 마진을 보통 30% 마진을 잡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30% 안 먹어도 돼. 10%만 먹어도 되니까 우리 가격을 너네가 한번 견뎌봐. 그러다 보니까 저가에 있는 전기차가 계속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중국인들은 열광했습니다. 왜 열광했냐면 중국은 이미 심각한 디플레이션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에 5천만 원 넘는 전기차를 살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중국은요, 오전 9시 출근, 오후 9시 퇴근, 주 6일 근무하면서 한 달에 150만 원을 받는 사람이 많이 받는 것입니다. 물론 상위 1%의 부자들은 있겠지만 나머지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받지 못하죠. 한 달에 150만 원을 받는데 5천만 원짜리 전기차를 탄다? 어불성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BYD는 그 문화 속성을 파고들어서 1,000만 원 초반에 전기차를 만들어서 많이 보급하면서 시장의 저변을 확대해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BYD는 배터리 기업으로 출발했지만 전기자동차 기업으로 완벽히, 완벽히 탈바꿈을 했고 결국엔 어떻습니까? 각국에 진출하면서 많은 거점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최근에 뉴스 보면요, BYD 최대 딜러 첸청 파산입니다. 중국 전기차 시장 빨간불이 들어왔다고 하는데 왜 그러냐면요, 과도한 확장, 정책 변화가 겹치면서 20여 곳이 지금 폐쇄를 한 건데, 자, 과도한 확장이 뭡니까? 이거예요. 영원한 건 절대 없죠. 영원한 건 절대 없는데 BYD는 한번 끌어올린 전기차의 저변을 더 확대하고자 미국을 제외한 많은 나라의 공장을 세웠고, 어떻습니까? 지금 세계 전체가 다 경기 침체인데 이런 공장이 다 돌아갈 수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설사 돌아가더라도 문제인 게 뭐냐면 BYD는 여기서 원가 절감을 더해버리면 팔 때마다 손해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접어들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 한 번 내린 가격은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려서 박리다매로 많이 팔고자 했다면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지속적으로 판매가 되어야 되는데 BYD는 2023년도에 어떻습니까? 정점을 찍었습니다. 정점을 찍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부터는 어때요, 여러분? 더 많이, 작년보다 더 많이 팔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냐면 BYD가 지금 얼마큼 할인을 하고 있냐? 30%대에 달하는 할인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30%면 1,000만 원짜리를 700만 원에 파는 거죠. 그렇죠? 그런 이렇게 팔아서 마진을 챙길 수가 있냐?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BYD는 이미 뭐 1차 벤더, 흔히 말하는 우리가 함께하는 관계사들한테 돈을 못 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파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 수혜를 받는 건 누구냐? 우리나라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2차전지가 지속적으로 하락했던 이유가 뭐냐면 LFP, 리튬 이온 망간, 그쵸? 리튬 이온 배터리는 뭡니까? 중국이 최고였어요. 싸게 만들고 퀄리티가 괜찮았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지금 BYD가 파산하게 된다라고 하면 국내 2차전지 주식은 다시금 불타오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거기다가 뭐가 있습니까? 미국도 지금 IRA를 지금 폐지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기본적으로 많이 가져오고 있던 매출이 더 이상 나올 수가 없는 구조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집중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그동안에 2차 전지를 매수하고 싶었는데 중국의 배터리 때문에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잘 보신 겁니다. 왜? BYD의 이런 BYD의 파산 위기는 단순히 BYD뿐만 아니라 중국의 전반적인 전기차가 연쇄적으로 퍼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만들어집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2차 전지가 고점 대비 많이 하락했어요. 더 이상 하락할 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BYD 및 BYD의 관계사들은 한번 하락하면 연쇄작용으로 엄청 하락하게 될 것이 자명해 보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헝다 사태를 알고 있죠. 중국의 부동산 재벌 헝다 그룹이 어떻게 망가졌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디플레이션 상황에서 마진까지 반납하면서 많이 판다는 것은 결국 무엇이냐? 올해보다 내년에 더 팔아야 되고 내년보다 후년에 더 팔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가능합니까? 불가능하죠. 왜? 전기차, 자동차는 한 번 사면 보통 몇 년 타죠? 보통 미니멈이 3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BYD가 저 정도면 중국의 다른 전기차 기업들도 많은 위기를 겪고 있겠다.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BYD는 원래 뭘로 출발했다? 배터리 기업으로 출발했어요. 그런데 지금 배터리에 대한 투자가 없고 전기차에 올인을 했단 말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배터리로 다시 돌아간다? 그럼 뭐예요? 전기차의 매출이 더욱더 하락할 거기 때문에 지금 BYD는 당장에 다시 체제를 변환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이런 수순을 우리 이미 알고 있었어요. 왜냐? 이게 테슬라의 영업이익인데요. 테슬라도 2022년 경쟁 심화가 되면서 어떻습니까? 영업이익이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가격 경쟁에서 중국을 이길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테슬라도 이번에 모델 Y 주니퍼를 보면 어떻습니까? 저렴이 버전으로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BYD의 이런 사태는 어차피 테슬라로부터 우리는 알고 있는, 그리고 언젠간 예견되어 있는 자명한 사실이었다. 가플레스웅님, BYD는 테슬라 많이 비교가 되는데 경쟁에서 이겨낼 수 있을까요? BYD가 지금 테슬라를 넘어섰습니다. BYD는 지금 글로벌 1위예요. 예. 테슬라가 BYD를 넘기 위해서 지금 테슬라는 계속 계속 저렴한 버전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테슬라가 BYD처럼 1,000만 원 초반대의 전기차를 만들 수 있을까요? 그러지 못합니다. 왜? 테슬라는 지금 배터리를 다른 데 갖다 쓰죠. BYD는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사용이 가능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BYD 파산위기 사태는 무엇이냐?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전기차 산업에 대한 성숙기가 너무나도 지금 끝까지 올라왔다. 여기서 이제 견디는 사람이 뭐다? 전부 다 가져가게 되는 All or nothing이 만들어집니다. 아시겠죠? 그동안 여러분 그동안 2차전지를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 준비하셔야 돼요. 왜냐? 지금 그동안 BYD가 시장에 갖고 있던 24.2%라는 이 포지션을 누가 가져가느냐 이겁니다. 바로 밑에는 테슬라가 있고 그리고 질리라는 게 질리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폭스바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폭스바겐이 지금 치고 나갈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은 BMW랑 같이 해서 전고체 배터리를 계속 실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BYD가 파산하게 된다고 하면 이 시장을 폭스바겐, 테슬라, 우리나라의 삼성 SDI, LG 에너지 솔루션이 전부 다 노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동안에 2차전지 얼마나 하락했습니까? 2차전지가 하락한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야, 이거 쓰느니 중국 거 쓰는 게 훨씬 낫지 않아? 이거 쓰느니 차라리 중국 게 훨씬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런데 그런 기업이 망해갑니다. 양대 산맥이었죠. CATL, BYD. 그런데 그 중에 하나인 BYD가 이 24.2%라는 시장에서 이런 포지션을 놓치게 된다라고 하면 다시금 우리나라한테는 엄청난 수혜가 예상되는 그런 사건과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우리나라의 삼성, LG 이 모든 기업들은 냄새를 맡은 겁니다. 그래서 차값이 1,400만 원 싸진다. 왜 1,400만 원이냐면 여러분 말씀드렸잖아요. 지금은 높은 가격의 전기차를 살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높은 가격으로 전기차를 사면서 탈 사람이 없어요. 우리나라도 뭐 우리나라의 뭐 사실 월급도 그렇고 중국도 말 못하고 미국도 내가 돈을 모아서 전기차를 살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가격 경쟁에서 살아남는 사람이 다 가져가게 되다 보니까 삼성과 LG는 미국에서 배터리 승부수를 띄우려고 하는 겁니다. 미국에 처음으로 LFP 배터리 생산 라인을 지금 깐다라고 써있죠. 그런데 이 LFP 배터리 1대장이 누구였냐? BYD였어요. 그런데 지금 이걸 알고 나서 BYD가 아니라 지금 삼성이랑 LG는 냄새를 맡자마자 바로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어디다가? 미국에다가. 그렇죠? 그래서 삼성 SDI, LG 에너지솔루션은 GM과의 합작 공장에 LFP 라인을 도입했고요. 미국 전기차사들은 LFP 배터리를 대거 장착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뿐만 아니라 GM과 포드 이런 기업들은 어떻습니까? 삼성과 LG의 LFP 배터리가 들어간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하고 있는 전략 중에 하나가 뭡니까, 여러분? 이겁니다. 미국, 중국 배터리 공급망 차단 강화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지금 계속 봐야 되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미국이 중국을 전방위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고 내부적으로는 BYD가 파산 위기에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을 사야지 여러분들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왜 그럴까요? 이미 대통령은 바뀌었고 대통령이 바뀌게 되면 테마주가 어떻습니까? 테마가 소멸돼요. 그렇죠? 다음 테마는 무엇일까 이렇게 보는 와중에 뭐가 있습니까? 재생에너지가 있고 2차전지가 있는 거죠. 2차전지는 누가 밀어주니까? 미국이 배터리 공급망 차단을 밀어주면서 밀어주고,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뭡니까? 중국이 BYD가 파산 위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2차전지를 그동안 지켜보신 분들은 반드시 오늘 이 영상을 끝나고 뭘 하셔야 된다? 딱 2차전지 주식 그동안 가장 하락한 것들을 찾으셔야 되는데 그것도 귀찮으시잖아요. 제가 오늘 두 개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뭐를? 다음 메가섹터에서 수급에 올라타는 종목을. 그래서 IRA 수정 법안을 미국 하원에서 통과를 하게 됐고 SKIET, 포스코퓨처엠 중장기 호재가 굉장히 좋은 그런 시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뉴스를 좀 정리를 해드리면 IRA 법 개정을 보면요. 중국 정부 영향을 받고 있는 배터리 기업은 이제 안 도와준다 이겁니다. 중국 정부의 영향 아래 <laughs> 죄송해요. 중국 정부의 영향을 받고 있는 배터리 기업은 <laughs> 미국에서 안 도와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PFE라는 게 도입이 됐죠. 중국 정부가 지분 25% 이상 보유한 기업은 보조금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중국은 지금 아, 이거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닌데 그럼 어떻게 뭘 해야 될까? 당연합니다. 이제 국내 주식 LG에너지솔루션도 그렇고 삼성 SDI도 그렇고 SKIET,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 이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트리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그 트리거가 없었습니다. 어떤 트리거? 한국 주식 2차전지를 사야 하는 트리거가 없었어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중국의 CATL과 BYD의 배터리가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전고체 배터리가 나오기 전에 LFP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국내 배터리를 사용할 이유가 없었는데 지금은 그 트리거가 터진 겁니다. 뭡니까? BYD의 파산으로 인해서. 그리고 이번에 바뀐 IRA 금지법을 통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가장 가져가실 게 뭐냐? 2차전지에 대한 트리거가 완벽히 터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기업은요, 미국 시장 보조금을 받으려면 중국산 소재 비중을 낮춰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이 얼마나 지금 적자를 봤냐면 SKIET는 분리막 제조 기업인데요. 1분기가 무려 696억 적자고요. 포스코퓨처엠은 음극재 제조인데 영업이익이 90%가 하락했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BYD가 파산이 진짜 진행이 되면서 다른 중국 2차전지 기업들이 연쇄작용이 된다라고 하면 뭡니까 여러분? 이걸 모두 회수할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러고도 여러분 2차전지는 망했다 하실 거예요? 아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뭘 말하냐면 니켈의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저는 뭐냐면 그동안 배터리를 쥐고 있던 시장의 전기차 비중을 24% 갖고 있던 글로벌 세계 1위, 단기간에 세계 1위를 했던 BYD가 파산했다는 거에서 파산 위기에 들어갔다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24%의 시장 점유율을 누가 가져가는 것이냐, 그 싸움이 앞으로 벌어질 것이고 이미 미국의 삼성과 LG는 이미 진출해서 LFP 배터리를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러분 이게 삼성 SDI입니다. 제가 준비한 거는 당연히 삼성 SDI인데 지금 보시면 여기가 지금 주가거든요. 언제냐? 직전에 트리거를 터졌을 때 그때 돌파했던 그 구간까지 지금 하락한 겁니다. 사실상 고점 대비 거의 끝까지 하락한 거예요. 그럼 지금이 매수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고점에서 있는 사람들은 지금 도저히 못 견뎌가지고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저점에서 매수하실 분들은 지금 같은 BYD 위기 상태에서는 반드시 관심 종목에 넣어두셔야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서 단순히 아 그렇구나 이러지 마시고 지금 삼성 SDI는 역대급 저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딱 뭐 여러분들의 주식 어플 키셔가지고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바로 매수하라는 게 아니라 언제 매수하는 거냐면 지금 24만 7,500원 요 구간을 돌파했을 때 매수를 가져가면 그나마 좋은 포지션에서 선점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24만 7,500원은 직전에 강한 저항선 구간이었죠. 이때도 물량이 받쳐주면서 강하게 올라갔는데 여기는 강한 저항선일 구간이 아주 높아요. 그러니까 24만 7,500원 전에 매수를 하는 것보다 24만 7,500원을 거래량이 실린 상태로 강하게 돌파했을 때 그 구간에서 매수를 천천히 분할 매수로 가져가시는 게 지금으로서는 엄청 좋은 매수 찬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점 대비 하락한 게 엄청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뉴스나 브리핑을 듣고서 단순히 아 그랬구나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call to action 하셔야 됩니다. BYD가 파산하지 않고 회복하는 기사가 나오게 되면 상황이 달라질까요? 시장은 BYD를 믿지 못하죠. 이미 헝다 사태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BYD에 대해서 대리점이 20곳 넘게 지금 파산을 하게 됐고 그 외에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게 더 많기 때문에 누적 적자가 지금 80조 원을 지금 예견한다는 뉴스를 봤는데요. 단순히 뭐 시장에 알려지는 5조에서 6조 정도가 아니라 80조 정도의 매출 하락이나 혹은 빚이라고 한다고 보면 그걸 갚기 위해서 제가 봤을 때 많은 물량이 덤핑으로 나올 겁니다. 많은 물량이 덤핑으로 나오게 되면 결국에는 BYD는 뭐 당장에 조금은 메꿀 수 있겠지만 앞으로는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테슬라나 2차전지 주식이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돌아와서 삼성 SDI는 24만 7,500원을 강하게 거래량 실리면서 돌파하는지 지켜보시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 그냥 가는 대로 두시면 됩니다. 자, 하나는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요, 여러분 보시면 직전에 그었던 그런 저항이나 지지구간 아무 의미 없어졌습니다. 지금 계속 저점을 갱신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은 어디가 저점이에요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그냥 35만 원을 돌파할 수 있는 거래량이나 양봉의 흐름이 왔을 때 그때 매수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저점을 어디로 찾기보다는 어떻게 이거 거래량을 모아서 돌파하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지금 양봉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양봉이 나왔다는 것은 시장의 이슈가 좋거나 내부적으로 좋은 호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호재가 아예 없는 상태에서 지금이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무조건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BYD 이슈 이후에 2차전지가 본격적으로 국내 2차전지가 호재가 들어오게 되면 그때 매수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양봉이 뜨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다 팔고 들어가는데 그 물량을 여러분들이 받아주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35만 원 돌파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게 매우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면요. 그동안 중국의 저가 공세로 하락하던 국내 2차전지 소재주가 바닥에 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시 turnaround에서 올라갈 수 있는 것들이 만들어지는데 그동안 중국의 값싼 배터리 때문에 미국에서 엄청나게 지금 하락했던 그리고 적자를 봤던 SKIET, 포스코퓨처엠 영업이익 마이너스 90% 찍었죠. 이런 기업들이 뭡니까 여러분? 바닥까지 온 겁니다. 그리고 이런 기업들이 주가가 하락했다고 해서 일을 안 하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R&D 투자로 인해서 시장의 점유율을 갖고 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대통령이 바뀐 지 첫 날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다양한 주식에 대해서 많은 전략이 있으시겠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이 올바른 길을 가기 위해 궁금하신 분들이 있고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하는 게 정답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정답을 드릴 수 없지만 그 해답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영상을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망하지 않고 나라도 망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들의 계좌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제가 조금 더 빨리 뛰면서 여러분들 편에서 항상 좋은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생산자로 하여금 큰 힘이 됩니다. 저는 김민규였고요. 다음 시간 3시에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3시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